학생은 교사가 배포한 링크로 접속하여 문제를 풉니다. 직접 시연해 보겠습니다. 교사가 준 글을 주소창에 넣으면 문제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급, 번호, 이름을 입력한 후 음악을 들으면서 문제를 풀고 싶으면 플레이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인공지능이란?
또 답을 작성했으면 하단에 Finish를 클릭합니다. Finish를 클릭하면 두 개의 옵션이 나타납니다. 왼쪽에 Check My Answer는 제출은 되지 않고 채점만 하는 것입니다. 오른쪽 Email My Answer to My Teacher는 교사에게 제출하는 옵션입니다. 오른쪽을 클릭합니다. 학생의 정보를 입력하고 하단에 교사 키코드를 입력하고 Send를 클릭하면 전송됩니다. 오른쪽 팝업 창이 나타나면 전송이 성공된 것입니다. 어때요? 하기 쉽죠? 다음 영상에는 라이브 워크시트를 활용한 blended 수업을 소개하겠습니다.